해가 지면 마을 사람들은 문을 걸어 잠갔다. 밤이 깊어질수록 숲속에서는 정체를 알 수 없는 기척이 느껴졌다. 어느 날 마을 남자가 숲으로 사라졌다. 그를 찾기 위해 수색대가 투입됐지만 돌아온 건 단 하나. 흙바닥 위에 남겨진 신발 한 짝. 이 마을에서는 오래전부터 사람들이 사라졌다. 누군가는 조난이라 말했고 누군가는 산속 어딘가에 그것이 있다고 했다. 이천십육 년 한 편의 영화가 개봉되었는데요. 그 영화는 바로 곡성입니다. 외딴 마을에서 벌어지는 기이한 사건, 설명할 수 없는 죽음과 광기, 그리고 정체불명의 존재. 이 영화는 단순한 허구가 아니었습니다. 감독은 수많은 자료를 조사했고 실제로 전해 내려오는 이야기에서 영감을 얻었다고 밝혔죠. 곡성이라는 이름 자체가 주는 불길한 느낌처럼 이 마을에서는 오래전부터 이상한 일들이 벌어지고 있었습니다.